저희가 이제 두 번째 볼 부분이 이제 이 35장에 있는 διδωμι의 비직설법입니다. 비직설법은 직설법이 아닌 그런 형태들인데요. 가정법, 명령법을 먼저 보시면 διδωμι에서 현재 가정법과 부정가정법 사이의 유일한 차이점은 중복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 모음이 없는 명령법 어미들이 존재한다 라는 이 두 가지를 핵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가정법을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가정법은 현재형에서 뒤에 어미 앞에 있는 부분이 그 장음화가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연결 모음이 장음화가 된다. 그래서 장음화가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음화가 되는 형태입니다. 별로 티가 안 나는 하지만 요 위에 있는 요 기호를 통해 가지고 아, 얘가 지금 장음화가 되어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δίδω, δίδως, δίδω, διδωμεν, διδοτε, διδωσι, 이게 이 현재형 모습에 현재형 어간에다가 장음화가 되어져 있는 게 여기의 특징인 거예요. 부정과거는 어떤 형태를 가지는가 하면 여기에서 앞에 있는 요 부분 D, 현재형에 붙였던 요 부분이 빠지는 겁니다. 요 부분이 빠지면, D가 빠지면 이 부정과거 가정법이 돼요. 그러니까 반복되고 있는 부분이 빠진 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δίδω, δω, δίδως, δος, δίδω, δω, διδωμεν, δωμεν, διδοτε, δοτε, διδωσι, δωσι. 근데 이제 가정법이 해석하는 게 많이들 이제 불편할 수가 있어요. 영어에서는 may, might, give 뭐 이런 표현인데요. 뭐뭐 할런지 모른다, 줄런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것을 나에게 줄런지 모르겠다, 줄 수도 있다, 이런 게 가정법입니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 줄런지 모른다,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돼요. 근데 이 현재 가정법과 부정과거 가정법의 해석에 있어서 의미에 있어서 차이는 시상의 차이가 있다라고 그랬죠. 시상의 차이에서 현재 가정법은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부정과거는 딱 이렇게 단순하게 심플하게 어떻게 보면 약간 완료된 그런 개념이 부정적인 시상을 가지고 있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명령법에서는 여기서 보시면 명령법은 조금 이제 이 부분은 외워야 하는 부분이긴 하겠죠. 저희가 명령법을 할 때 2인칭 단수 부분은 이 부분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외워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었어요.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나머지 부분은 토, 때, 토산, 요게 이제 명령법의 어미인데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현재 명령법 디두, 이거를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디도라고 하는 부분의 이 부분, 디도토, 디도테, 디도토산, 이렇게 2인칭 명령에서는 너가 뭐 해라, 3인칭 명령에서는 그로 하여금 뭐뭐하게 해라, 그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라 라는 이런 형태, 때로는 그는 뭐 해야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영어에서 let him 뭐 이렇게 되고, 때로는 he must 뭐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부정과거 명령법에서는 요 부분 앞에 현재 어간에 이 반복된 부분이 빠져요. 빠지면 되는데, 근데 2인칭 단수 요 부분이 또 다르다라는 요거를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오스가 나왔을 때 이건 너 뭐 해라, 도토는 그가 뭐하게 해라, 도테는 너희들은 뭐 해라, 도토사는 그들로 하여금 주게 만들라, 그들은 줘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명령법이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정법과 명령법 능동태의 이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태, διδωμαι, διδω, διδοται, 여기 보시면 오메가 요 부분이 다 길어졌죠. 위에 요 기호를 통해서도 볼 수 있듯이 길어졌습니다. 부정과거 가정법에서는 앞에 반복된 요 D 요 부분이 빠진 형태가 그대로 부정과거 가정법을 가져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중간태 부분인데, 이 현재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중간태나 수동태 둘 다 동일합니다. 중간태의 개념은 나한테로 이제 다시 돌아오는 개념이죠. 나 자신을 위해서 주는 거, 그런 것들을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부정과거 가정법하고 현재 과거 가정법하고의 차이는 시상의 차이예요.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시간에서의 차이라는 개념보다 시상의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령법에서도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so, διδώσω, 그 다음에 διδώσω, σε, σώσαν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처럼 지난번에 봤던 현재 명령법처럼 σω, σε, σώσαν 이거는 동일합니다. 이게 그 수동태 어미 형태인데요. 이 2인칭 단수는 여기서 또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현재에서는 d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부정과거에서는 d가 이제 사라졌는데, 여기 διδώσω에서 δώσω, διδώσε에서 δώσαι, διδώσαν, δώσαν에서 δώσωσαν으로 이렇게 그대로 동일한데 요 2인칭 단수가 달라져 있다라는 게 조금 틀리죠. 수동형을 보시면 현재 가정법 수동형은 현재는 중수니까 동일한데요. 여기서 부정과거 가정법의 경우에는 여기 so, 세타가 붙는다라는 거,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세타가 붙고 그 다음에 so, se, se, 소멘, 세테, 소산, 소신, 여기에서 이게 장음화가 되어 있다라는 거. 장음화가 되어 있으니까 아, 얘는 가정법이겠구나. 그리고 여기 세타가 붙음으로 인해서 아, 얘는 수동태겠구나. 이거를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명령 형태에서도 현재 명령형에서는 διδώσω, 그리고 διδώσω, διδώσαι, διδώσωσαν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부정과거 명령에서는 여기 세에다가 t가 붙어요. δοθέτι, δοθέτω, δοθέτε, δοσέτωσαν, 토, 테, 토산 이렇게 붙어지면 요 때 요를 보면서 아, 얘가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를 취하고 있구나, 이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동사의 어미 구조를 이렇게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형태의 모습을 취하고 있어요. 부정사를 보시면 현재에서는 유효에서는 유효 동사에서는 현재 부정사가 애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중간태 수동태가 리에사이, 이게 중간태 수동태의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과거에서는 리사이 그리고 리사사이, 그 다음에 빼나이, 요 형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 아이라고 하는 형태들이 부정사를 나타내는 어미였어요. 여기서도 보시면 뒤에 i가 이렇게 나타난 경우에는 부정사라고 보시면 돼요.
I가 나타났을 때는 부정사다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싸이 요거 같은 경우 요거를 보시면 아, 얘네들은 중간태 수동태 모습이구나. 그래도 부정과거에서는 근데 이제 요 형태가 때가 생기는 형태로 수동태를 나타낸다 라는 거를 우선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모습은 그대로 나타나요. ναί 그랬을 때 아, 이게 뭐지 막 그러면서 고민하지 마시고 아, I가 있으니까 부정사구나. 그리고 δίδω가 있으니까 현재형에 I가 붙었으니까 아, 얘는 현재 부정사. 싸이가 나타났으니까 아, 얘는 중간태인데 I가 부정, 그 I는 얘는 부정사의 어미 형태고, 그랬을 때 요 δίδω가 현재형이 있으니까 아, 얘 현재 부정사 중간태 수동태 형태겠구나. 이걸 보시고, δύναι 여기서도 보시면 앞에 D가 빠진 형태잖아요. 뒤에다가 D가 빠진 형태에다가 ναι가 붙었구나, I가 붙었구나. 그러면 얘는 부정사 부정과거, 그리고 싸이 요게 붙었을 땐 부정과에서는 중간태가 있으니까 중간태, 그 다음에 때가 붙었고 I가 붙었으니까 얘는 수동태 부정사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이 부정사는 영어에서는 to 동사 원형, 여기서 to give 동사 원형인데요. 이거는 해석이 여러 가지가 가능하죠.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이 저희가 제일 머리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이 분사예요. 분사. 근데 이 분사를 보시면 중간태나 수동태에서는 보시면 중간태는 이 μένος, μέν이 붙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하시죠. 현재형에서도 이 μέν이 이렇게 붙는데 현재 중간태, 수동태에서 이 μέν이 이렇게 붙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그 διδωμι 동사에서도 현재 δίδω에다가 μέν이 붙으면 중간태 분사이구나. 중간태 분사에다가 뒤에 이제 어미 변화하는 거는 저희가 형용사라든지 아니면 명사라든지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남성인지 중성인지 여성인지를 이제 고민하시면 되겠고요. 부정과거에서는 그런 형태에다가 앞에 이 반복되는 요게 다 빠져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복잡한 게 요 세타가 들어가 있는 요 부분이 수동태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τῆς, τῆσα, τὴν 요 부분을 기억을 좀 여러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분사, 부정과거 분사 거기서도 마찬가지의 모습들이 나왔는데요. 남성, 여성, 중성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ἐντός, 그러니까 δοτεῖς가 여긴 속격이죠. δοτέντος, δοτεῖσα가 δοτεῖσες, δοθέν이 중성인데 δοθέν, δοθέντος 이런 식으로 지금 나타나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현재를 잠깐 보시면 현재가 이제 좀 복잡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οὖς, οὖσα, ὢν. 여기 앞에 δίδω, δίδω, δίδω를 보면서 아, 현재 형태인데 뒤에 어미가 조금 이렇게 바뀐 경우 διδόντος, διδουσές, διδουσές, διδόντος 이런 어미가 얘 속격. 그러니까 주격이고 속격, 주격이고 속격, 주격이고 속격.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δοῦς에서도 주격, δοῦς, δοῦσα, δον, δόντος, δουσές, δόντος. 속격, 남성, 여성, 중성 이런 형태를 이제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형에서 요것들을 사실은 이 두 종류 얘네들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 일반 동사와 마찬가지 형태를 취하고 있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눈에 좀 익을 수 있게 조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현재 능동태 분사 이 부분인데요. λύων, λύοντος, λύοντι, λύοντα, λύοντες, λύοντων, λύουσιν, λύοντας. 요 부분 이게 제3변화 명사 뒤의 모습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첫 번째 거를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λύων, λύουσα, λύων 이런 식으로 변하는 형태들을 기억을 하십시오. 영어 같은 경우에 이 οὖσα 그리고 중성의 λύων. 여기서 보시면 현재 중간태 수동태 현재 중수죠. μένος, μένου, μένω, μένον, μένοι, μένον, μένοις, μένους. 그 뒤에는 제2 변화를 하고 있고 μένε, μένες, μένε, μένεν 얘네들은 제1 변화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중성에서도 ὠνου, ὤων, 아온, 오이스, 아 얘는 중성 그 제2 변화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기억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현재 분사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이 σάς, σάσα, σαν, σάντος, σάσε, σάντος, σάμενος, σαμένου, σαμένε, σαμένον 이렇게 되어 있는데.
τῆς, τῆσα, τήν, τῆς, τῆσα, τήν. 이 부분 보이시나요? 수동태 뒤에 부분이 τῆς, θῆσα, τήν, εἰς, εἶσα, ἐν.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τῆς, θῆσα, τήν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분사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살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완료형 분사인데요. 여기 δή가 된 거, δή, 그리고 δοκός, δοκότος 이랬을 때 이제 얘는 앞에 요 부분을 보면서 완료형이구나, 뒤에 요걸 보면서 격이랑 그리고 성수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키, 키아, 키아스, 코스, 코토스.